질러.
맛있어?
네.
아유.
맛있다. 와, 맛있네. 맛있어. 이건 발음이 아주 중요합니다. 이 발음 잘못하면 선생님한테 혼날 수도 있어요. 28점밖에 못 합니다. 소리 질러!
야호!
자, 하이파이브. 소리 질러!
야호!
고래상어.
얘가 아빠 잡아먹었어?
소리 질러!
야호!
오케이. 상어 따라해보세요. 표정 따라해보세요. 아빠처럼 따라해보세요.
아!
소리 질러!
야!
소리 질러!
야호!
그자, 그자.
감자였구만.
살 가득한 거 내 거.
갖고 와.
이안아, 맛있어?
네.
요거트?
네.
엄마 최고야? <laughs> 어우, 잘 먹네. 손에 묻어서?
맛있겠다. 가치쿵님이 보내주신 거야.
까치콩.
치쿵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떡볶이 맛있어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